8월 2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뉴욕 증시가 좀 미국과 중국의 경제지표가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단기적으로 좀 조정이 좀 나온 모습인데, 너무 이제 7월 말부터 좀 한 1, 2주일 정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정도 조정은 사실 뭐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고, 어쨌든 간에 이 월가 역시도 이제 이유를 찾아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뭐 나오고 있는 이러한 이야기들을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이제 국제유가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하락하고 있다는 점, 그리고 환율까지도 조금씩 잡히고 있다라는 점, 요게 사실은 가장 핵심적으로 중요한 부분이니까 이런 부분 좀 인지를 하고 계시고, 결국 이러한 모든 것들이 8월 증시 훈풍에 대한 긍정적인 시그널을 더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뭐 특별한 이슈보다는 오늘도 뭐 혼조세 속에 수급 순환에 조금 집중하는 게 좋아 보이고요. 특히 이제 친환경 관련한 모멘텀이 지난 어제 굉장히 큰 재료를 줬는데 당분간 지속적인 좀 강세 흐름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. 그리고 이제 뭐 태양광 위주의 상승했던 부분들이 뭐 풍력이라든지 뭐 수소까지도 이어질 수가 있지만, 요런 그 친환경 에너지에 관련한 흐름이 결국에는 2차 전지로 바통을 받아서 2차 전지 관련주들의 그 기대감이 나올 수 있고, 그리고 이후에 또 차량용 반도체까지도 수급이 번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이러한 수급 변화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이 나올 수 있다는 걸 좀 염두에서 시장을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교육 테마 역시 지금 막 말이 많죠. 거센 반발 속에 이제 철회 요구가 나오고 있는데, 정부에서는 이제 아직까지는 조금 더 사회적 합의를 이루기 위한 속도 조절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조금 더 모멘텀이 약화되는 그런 방향성인데, 다행히도 뭐 전일 뭐 크게 슈팅폭이 과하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좀 오늘도 뭐 주요 수급이 들어올 수 있거나 아니면은 뭐 수급 이탈은 없이 조금 조정을 나오고 다시 한번 좀 이슈가 좀 거세질 때 한 번 더 슈팅이 나오는 그런 모습으로 좀 진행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. 이렇게 발표를 해놓고 바로 발을 뺄 수는 이제 없으니까요. 그리고 또한 이제 매년 나오는 이슈지만 대구 수돗물 녹조 사건 역시 수처리 관련주들 전체적으로 어제 한번 순간 슈팅이 나오고 조정이 나왔는데, 또 이 이슈에 따라서 오늘도 좀 단기적으로 슈팅이 나올 수도 있고, 요러한 이슈들이 정치적으로 이제 뭐 정책적으로 낙동강 정비 관련 이슈가 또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요런 이슈를 대비를 하면서 꼭 수처리 관련주가 아니라 4대강 보존 관련주들을 어제 말씀드렸듯이 한 번 정도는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코로나 1일 확진자가 10만 명 돌파하면서 그동안 낙폭이 나오던 코로나 관련주들의 단기 반등이 좀 나올 수는 있다고 보는데 큰 폭은 아닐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. 이러한 부분들 주의 깊게 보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